그런데 현재 이더리움의 가격은 약 백팔십에서 이백만 원 선을 유지하고 있는데요. 이때 이더리움 수준의 생태계를 엑스알피가 플레어 네트워크 내에서 만들어낼 것이란 기대감만 가지고도 엑스알피의 가격은 만원 수준의 가격을 잡아볼 수 있을 것으로 계산이 됩니다. 일단 이러한 것들이 이루어지기 위해서는 리플사와 에스이씨 간의 소송부터 마무리되어야 될 것으로 보이는데, 많은 전문가들이 올해 말에서 내년 상반기 안에는 끝날 것으로 보고 있죠. 이 지긋지긋한 소송이 끝이 나게 되었을 때 엑스알피의 가격이 중단기적으로 얼마까지 오르게 될 것인지 이에 대해서는 충분히 기대해보아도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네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암호화폐 정보를 전달해드리는 닥터비트맨입니다. 평일의 마지막 금요일도 슬슬 끝나고 있습니다. 어떻게 오늘 하루 잘 보내셨나요? 이제 내일이면 또 즐거운 주말이 시작이 되는데 평일간 쌓였던 스트레스를 푸는 시간이 되시길 바랍니다. 현재 crypto market의 경우는 혼조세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마치 폭풍전야와 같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일단 코인 마켓캡에서 메이저 top 텐 코인들 먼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시가총액 일 위의 비트코인의 경우는 전날 대비 일 점 오삼 퍼센트 하락한 만 구천구백 달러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이 위의 이더리움은 영 점 팔칠 퍼센트 하락한 천삼백오십사 달러, 육 위의 엑스알피는 일 점 오육 퍼센트 하락한 영 점 사팔 달러를 나타내고 있으며 팔 위의 에이다는 일 점 일일 퍼센트 하락한 영 점 사이 달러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비트코인의 dominance, 이더리움의 dominance 각각 살펴보게 되면 삼십구 점 구 퍼센트, 십칠 점 사 퍼센트를 나타내고 있는데요. 그렇다면 과연 선물 투자자분들은 현재 포지션 어떻게 나누고 있는지 롱 숏 비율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비트코인의 경우는 롱 포지션이 오십칠 퍼센트로 더욱 우위에 점하고 있습니다. 이더리움을 보게 되면 거의 비슷한데 이제 똑같이 그 롱 포지션이 오십이 퍼센트를 점하고 있네요. 엑스알피의 경우는 이와는 정반대로 숏 포지션이 오십구 점 육공 퍼센트로 이제 좀 더 우위를 점하고 있습니다. 현재 crypto market이 박스권 횡보를 보여주면서 얼마 남지 않은 이천이십이 년도를 어떻게 마무리할지에 대한 기대감이 투자자들 사이에 돌고 있습니다. 특히나 작년 말부터 시작된 암호화폐 시장의 하락에다가 안 그래도 안 좋던 시장 상황에 오월 루나 사태까지 발생하면서 crypto market의 신뢰도는 바닥까지 떨어졌는데요. 이에 고물가와 고금리, 고환율이라는 삼중고로 인해 자산시장 또한 쉽지 않은 상황이죠. 그렇지만 최근 연준의 지속적인 금리 인상의 기조가 연말 십이월 진행될 에프오엠씨를 기점으로 다시금 금리 인하가 될 수도 있다는 기대감 속에 투자자들은 가격 상승의 기대감을 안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는 개인 투자자들뿐만 아니라 전 세계 금융시장을 꽉 잡고 있다는 월스트리트 또한 이에 동감을 하면서 합리적인 기대를 하게 만들고 있는데요. 이에 글로벌 경제 일간지이죠. 블룸버그의 수석 상품 전략가인 마이클 맥글론의 경우는 우리가 맞이하고 있는 시월이 이천십사 년 이후 비트코인 역사를 돌아보았을 때 평균 이십 퍼센트의 상승률을 기록하는 역사적인 달이라는 언급을 하게 됩니다. 경기 침체 상황에서는 대다수의 주요 자산보다 비트코인 등 암호화폐가 더 나은 퍼포먼스를 보이는 경향이 있다고 전하였는데, 블룸버그의 Crypto Outlook 보고서에서는 맥글론은 전 세계적으로 금리 상승이 대부분의 자산의 하방 압력을 가하고 있지만 비트코인이 원자재 및 기술주와 비교할 때 우위를 점하고 있다라고 말하면서 경기의 흐름이 꺾일 때 비트코인, 이더리움, 블룸버그, 갤럭시 crypto 지수가 대부분의 주요 자산을 앞지르는 경향이 재개되는 것을 볼 수 있다라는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비트코인이 특히나 금이나 국채와 같이 위험 회피 자산으로 전환될 수 있다는 언급을 하게 되는데, 이제 과거 비트코인은 변동성이 커서 투자자들이 위험을 줄이려는 환경에서 위험 자산 등 기술주와 높은 상관관계를 보여왔습니다. 그런데 지난 시월 사일 카이코 리서치에서 발표한 자료를 한번 보여드릴 텐데요. 이 자료는 금과 비트코인의 상관관계를 보여주는 것인데 일단 자료 보겠습니다. 이 차트를 보시게 되면은 수치가 마이너스로 되어 있으면 디커플링, 양수 즉 플러스면은 커플링으로 보시면 되는데, 얼마 전까지 금과는 역의 상관관계, 즉 금이 떨어지면 비트코인이 오르고 비트코인이 떨어지면 금이 오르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비트코인의 디지털 금이라는 이름을 무색하게 만들었습니다. 이제 최근에는 플러스 영 점 사까지 치솟으면서 일 년여 만에 최고치를 기록하고 있죠. 이 말인 즉슨 수많은 기관 투자자들이 이천이십 년 시월 가상자산의 상승을 이끌었던 인플레이션의 헤지 수단으로서의 비트코인 채택의 물결이 현재도 같이 이루어지고 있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것인데요. 이는 단순히 decoupling이라는 이야기를 넘어 글로벌적으로 암호화폐 시장이 제도권 안으로 들어가려는 모습들이 보이며 규제적인 완비가 이루어지고 있는 것이죠. 이제 이제 가상자산만의 길을 개척하고 있다라는 측면에서 상당히 유의미하게 받아들일 수 있는데, 이 시장이 십 년 뒤, 이십 년 뒤에도 사라지지 않고 더욱 확장될 것이라는 강력한 반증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이제 오늘 오전에는 미국의 일 위 암호화폐 거래소이죠. 코인베이스의 씨이오 브라이언 암스트롱의 경우 또한 기관 투자자들의 관심이 약세장 속에서도 급증을 하고 있다라는 언급을 하게 되었는데요.
과연 이러한 과도기적인 시점에 시장을 떠나가는 개인 투자자들을 따라야 할지, 시장에 유입되는 기관 투자자들을 따라야 하는 것인지 충분히 고민해 볼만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제 그리 멀게도 아닙니다. 이천이십사 년에서 이천이십오 년 이 시장은 지금과는 다른 어떤 모습들을 보여주게 될 것인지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러한 소식과 더불어서 매일같이 나오는 리플 XRP 관련 소식이 오늘도 또한 나왔습니다. 최근 리플사의 경우는 미 에스이씨와의 소송으로 육백 일이 넘는 시간 동안 힘든 시간들을 보내고 있는데요. 그럼에도 최근에는 소송 관련 리플사 방면으로 유의미한 소식들 자주 나오며 XRP 투자자분들에게 희망을 주고 있습니다. 이 소송이 마무리된다면 엑스알피의 가격적인 측면 중단기적인 상승을 충분히 노려볼 수 있기 때문인데, 이 리플이 처음 세상에 나왔을 때만 하더라도 비트코인과 리플 그리고 이더리움으로 나누어서 생각할 만큼 리플의 위치가 상당히 높았었습니다. 이제 여전히 코어 팬들을 가지고 있지만 지금은 엑스알피의 위치가 과거 대비 많이 조정이 되어 있죠. 이렇게 보는 이유는 일단 가격이 최근 상승을 했음에도 여전히 그대로다라는 점인데요. 사실 지금 가격대는 큰 임팩트가 있는 가격대는 아닙니다. 이제 반면 비트코인의 경우는 몇 년 전과 비교하였을 때 높은 상승세를 보여주었고, 이더리움의 경우는 피오에스 전환이라는 히스토리를 만들게 됩니다. 엑스알피가 송금에 쓰인다는 말을 하게 되면 많은 사람들이 반문을 합니다. 이 비트코인도 라이트닝 네트워크를 이용하면 제로에 가까운 수수료로 즉시 이동이 가능하다는 것인데, 비트코인의 속도 이슈는 지금 와서는 크게 문제가 되지 않는다는 점에 대부분 동의를 하죠. 개인의 송금 문제는 엑스알피가 아니어도 전혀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심지어 지금도 빠르고 수수료가 낮은 코인들이 다수 존재하는데요. 트론과 스텔라루멘 또한 대부분의 거래소에 존재하고 낮은 수수료를 역시 유지하고 있죠. 이제 작년이죠. 이천이십일 년 구월 비트코인의 역사에 한 획을 그을 만한 소식이 나오게 됩니다. 바로 전 세계 최초로 엘살바도르에서 비트코인을 법정화폐로 지정했다라는 소식이 나온 것인데, 결국엔 이를 보았을 때 어떤 기관이나 국가든 비트코인을 가장 먼저 받아들인다는 사실이 다시금 증명이 되게 되었죠. 이 비트코인이 받아들여지지 않는 곳에 다른 알트코인들이 들어갈 자리는 없는 것인데, 그런 면에서 볼 때 엑스알피는 비트코인의 대안이 되지 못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많은 사람들이 간과하고 있는 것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비트코인이 말하는 송금과 리플이 말하는 송금은 다른 성격을 가지고 있다라는 점인데요.
비트코인은 기본적으로 탈중앙화를 가장 중요한 가치로 여깁니다. 탈중앙화되어 있기 때문에 국가도 제삼자의 보증도 필요가 없습니다. 여기에서 저기로 비트코인이 이동만 하면 되는데 상당히 단순하다고 볼 수가 있죠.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탭루트 업그레이드가 되면서 부분적인 smart contract가 가능해졌지만 여전히 비트코인은 이동에 가치를 두는데요. 반면 엑스알피는 다릅니다. 리플 역시 탈중앙화를 이야기하지만 리플이라는 기업이 분명하게 만들었으며 가격이 상승할 경우 만든 사람들에게 상당한 이익이 돌아가게 됩니다. 하지만 이보다 더 중요한 사실은 리플은 기존의 은행 인프라를 기반으로 한 자금 이동에 초점을 둔다는 것인데요. 이렇게 비트코인과 엑스알피의 에스이씨의 경우는 비트코인은 건들지 않지만 엑스알피를 crypto market에 인질 정도의 포지션으로 소송이라는 족쇄를 걸어두며 어떻게든 증권으로 만들려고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최근 소송이 리플사 방면으로 유리하게 흘러 들어가며 이제 곧 끝날 것 같은 모습을 보여주는 와중에 참 타이밍 적절하게 기가 막히게도 한 가지 기대감을 모으고 있는 추가적인 소식이 있습니다. 바로 플레어 네트워크가 이제 시월 이십사일에서 십일월 육일 사이 토큰을 분배하면서 mainnet의 정식적인 가동에 대한 기대감을 모으고 있는 것이죠. 이에 플레어 네트워크와 XRP 그리고 이더리움이 만들어내는 시너지 효과가 개인적으로는 상당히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이 플레어 네트워크에 포함된 자산에는 현재 이더리움 자체는 포함되어 있지 않습니다. 하지만 놀라운 것은 이 플레어 네트워크 자체가 이더리움의 가상 머신 그리고 비잔틴 동의 기반의 합의를 이용하는 smart contract 플랫폼이라는 것인데요. 이에 추후에 이제 플레어 네트워크 상에 이더리움이 추가가 되게 된다면 엑스알피를 통해 이더리움 이 점 영 staking을 플레어 네트워크 상에서 손쉽게 참여 가능한 형태를 생각해 볼 수 있게 됩니다. 이는 플레어 네트워크의 cross-chain과 smart contract 덕에 가능한 것인데요. 또한 플레어 네트워크의 스파크 토큰 airdrop 소식의 경우는 사실상 방금 말씀드린 대로 시월에서 십일월 사이에 이루어진다고는 이야기가 나왔지만 여태까지 보여준 모습의 신뢰도는 바닥을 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투자자들 사이에서는 사실상 뭐 주면 좋은 거고 또 미뤄지면 그런가 보다 하는 기조가 상당히 강한데요. 예, 지난 칠월 이제 플레어 네트워크의 mainnet이 출시가 되면서 다시 한번 또 기대감도 올라왔지만은 이때 당시는 스파, 스파크 토큰에 관한 이야기가 나오지는 않았었습니다.
하지만 분명한 것은 이 플레어 네트워크가 엑스알피에게 주는 효용성은 막대하다는 것인데, 이 플레어 네트워크의 방대한 내용을 모두 다 이야기는 쉽지 않은 것이 사실입니다. 다만 플레어 네트워크가 이더리움보다 효율적이면서도 확장성이 더 높은 생태계를 탄생시켜야 할 것이라는 정도로 큰 틀에서 이해를 하면 되는데요. 이 플레어 네트워크 안에서는 다른 블록체인의 코인을 이제 플레어 네트워크 생태계 안에서 swap이 가능해지게 됩니다. 또한 이 생태계 안에서는 스파크 토큰이 상당히 중요하게 자리를 잡고 있는데, 이 스파크 토큰을 staking해서 F자산을 받을 수도 있고 F자산을 staking해서 스파크 토큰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여기서 그러면 어떤 코인이 F자산이 될 수 있을까요? 일단 F자산이라는 것이 쉽게 말해 다른 네트워크에서 발행된 코인을 플레어 네트워크에서 쓸 수 있도록 가져온 것을 이야기하게 됩니다. 이미 코인 생태계에는 다양한 블록체인 네트워크가 있으며 또 여기서 제각각 발행한 코인들이 있죠. 여기서 한 가지 문제점은 각 코인은 발행한 네트워크에서만 인식이 가능하다는 것인데, 이더리움은 리플 mainnet에서는 인식이 되지 않으며 리플 또한 이더리움 네트워크에서는 인식이 되지 않습니다. 당연히 이에 따라 사용도 불가능하죠. 특히나 암호화폐 오입금 시 되찾을 수 없다는 리스크를 지게 되는데요. 이제 조금 더 쉽게 설명을 드리면 안드로이드에서 개발된 앱이 아이폰에서는 쓸 수 없다라는 것을 생각하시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일단 무튼 현재까지 밝혀진 F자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 뭐 XRP, 라이트코인, 도지코인, 스텔라 등이 F자산에 포함된다는 소식이 나오게 되었습니다. 일단 추가적으로 뭐 비트코인 외 몇 가지 코인이 포함될 수도 있다는 소식도 나왔었는데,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스냅샷을 통해 스파크 토큰을 받기로 XRP holder들은 스파크 토큰을 홀딩함으로써 투자자들이 F자산으로 코인을 바꿀 때 스파크 토큰을 담보로 제공해주고 수수료도 받을 수 있게 됩니다. 이더리움의 경우는 이런 수수료의 혜택을 대부분 채굴자들이 가져갔었는데, 플레어 네트워크는 스파크 토큰의 홀더들에게 이를 나누어 주었다는 점이 특징이라고 할 수 있겠죠. 흔히 이제 거버넌스라는 이야기 한 번쯤 들어보셨을 것입니다. 여기서 거버넌스라고 한다면 같은 생태계에 있는 사람들이 의사결정을 이루는 방식을 이야기하게 되는데요. 플레어 네트워크 내에서는 스파크 토큰을 들고 있는 홀더들에게 그러한 권한이 주어지게 됩니다.
이더리움과 마찬가지로 홀더들은 수수료나 이자 등 플레어 네트워크 생태계 운영에 관한 주요 의사결정을 하게 되는데, 이더리움과 트론에 몰려 있었던 디앱 또한 생성될 예정이죠. 활용도가 높아진 탓에 오십 개가 넘는 거래소들은 이미 이제 스파크 토큰의 airdrop을 지원, 지원하겠다 이렇게 밝혔었지만 아직까지도 진행이 되지 않고 있다는 것이 참 아쉽습니다. 정말 이번 시월 십일월에는 이렇게 airdrop을 해주었으면 좋겠는데, 그런데 생각을 해볼 것은 이렇게 시작조차도 안 한 토큰이 이런 주목을 받았다는 것 자체가 상당히 유의미해 보였죠. 일단 지금까지 이더리움을 위협하겠다는 코인들 정말 많았었습니다. 뭐 솔라나, 솔라나, 뭐 아발란체, 에이다, 엘론드, 테조스 등이 있는데요. 그런데 이러한 코인들이 이더리움 킬러는커녕 본인들이 죽는 일이 허다했죠. 일단 일각에서는 여전히 플레어 네트워크가 그러한 일을 해내지 않을까라는 기대감이 있는 상태입니다. 이더리움의 유통 공급량은 일 점 일오억 개인데 엑스알피의 물량이 이더리움의 물량보다 약 사백 배 정도 많은 상황입니다. 그런데 현재 이더리움의 가격은 약 백팔십에서 이백만 원 선을 유지하고 있는데요. 이때 이더리움 수준의 생태계를 엑스알피가 플레어 네트워크 내에서 만들어낼 것이라는 기대감만 가지고도 엑스알피의 가격은 만원 수준의 가격을 잡아볼 수 있을 것으로 계산이 됩니다. 일단 이러한 것들이 이루어지기 위해서는 리플사와 에스이씨 간의 소송부터 마무리되어야 될 것으로 보이는데, 많은 전문가들이 내년 상반기 안에는 마무리될 것으로 보고 있죠. 과연 이 소송이 마무리가 되었을 때 엑스알피의 가격이 얼마까지 오르게 될 것인지 이에 대해서는 충분히 기대를 해보아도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제가 준비해온 소식 여기까지입니다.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광고 한 편만 처음부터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이 채널은 오직 광고 수익으로 운영이 되게 됩니다. 항상 영상 시청해주시는 시청자분들, 구독자분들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오늘 남은 시간 잘 마무리하시길 바라면서 저는 더욱 도움이 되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닥터 비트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